이천십구 년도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북한 관련 주요 뉴스를 총정리했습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전해드리는 알에프에이 자유아시아 방송의 생생토크입니다. 오늘 생생토크는 지난 한 해 동안의 북한 관련 주요 뉴스를 총정리한 십 대 뉴스로 준비했습니다. 한덕인, 김소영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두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북한이 지금 스스로 정한 미국과의 대화 시한이 다가오고 있고요. 또 미국은 대화의 시한이 어딨냐라고 그 시한조차도 어, 서로 합의를 이루지 못한 그런 상황이에요.
네.
올 한 해는 미북 협상이라는 게 제자리 걸음 또는 뒷걸음 친 느낌인데 분위기가 이렇게 된 이유가 뭡니까?
네. 어, 그렇습니다. 일단은 우선 협상, 실무협상의 저- 실무협상의 전망과 관련해서는 이제 앞으로 연내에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게 대부분 전문가들의 입장인 것 같고요.
네.
이제 특히 지난 시월 달에 이제 스톡홀름 실무협상이 결렬이 된 후에 이제 그 결렬된 배경을 해소할 계기가 어, 딱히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달에는 스티븐 비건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한국을 방문해서도 이제 북한에 공개적으로 실무협상을 하자고 제안을 했지만 이제 북한 측에서는 아무런 답을 얻을 수 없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연내에는 이제 실무협상이 성사될 가능성이 이제 매우 낮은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돌파구를 못 찾은 미북 핵협상이라고 십 대 뉴스 중 하나를 뽑았는데, 그렇다면 향후에 실무 협상부터 진행이 돼야지 더 큰 협상으로 이어질 것 아닙니까?
예.
실무 협상이 언제쯤 진행될 거다라는 뭐 전망도 있습니까?
뭐 지금 현재 정황을 봐서는 뭐 언제쯤 진행될 거다 이런 확실한 날짜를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고요. 지금 상황은 앞서 말씀하신 대로 어, 북한은 연말 시한을 정하고 이제 그 시간 내에 미국 측이 새로운 계산법을 들고 나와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미국 측은 그거는 북한 스스로 정한 연말 시한이고 우리가 그걸 따를 이유가 없다, 이런 입장이고요. 또 최근에 북한이 밝힌 사안 중에 하나는 우리는 더 이상 잃을 게 없다 이렇게 주장했지만 미국 측에서는 오히려 잃을 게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이렇게 강경한 입장으로 대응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이제 강대강 구도로 이제 서로가 미북 양측이 서로가 이제 유리한 입장에 있다고 믿고 있는 것으로 보여서 이제 앞으로 이 입장차를 좁히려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네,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예.
올해는 북한이 특히 미사일을 또 많이 쐈어요.
네.
어, 지금까지 한 몇 회나 쐈습니까?
어, 지금까지 총 십삼 회 열세 번으로 집계됐거든요.
네.
예, 지난 오월 사일 이제 원산 북방 호도반도 일대에서 이제 북한이 방사포를 발사하고 이제 그 이후로 매달 평균적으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이렇게 꾸준히 발사를 해왔습니다. 특히 이제 팔월 달에는 이제 네 번이나 이제 발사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제 가장 최근에는 십일월 이십팔일 지난달 말에 이렇게 발사를 했습니다.
자, 이런 긴장감을 높이는 데 대한 국제사회의 시각은 곱지는 않았죠.
네, 그렇습니다. 우선 이제 국제사회의 시각은 이제 이게 분명히 유엔 결의의 위반이다라는 목소리가 뚜렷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반면에 이제 미국 측에서는 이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제 북한의 단거리 미사일 발사나 다른 추가 미상의 발사체에 대한 시험에 대해서는 이제 딱히 규탄하는 목소리를 내지 않았던 게 사실이고요. 이제 최근에는 이제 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에게 뭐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뭐 그 크리스마스 선물이 뭐 지금까지 북한이 시도하지 않았던 장거리 미사일이 될 수 있다는 이제 소문도 있잖아요. 이제, 이제 그런 데 대해서는 이제 미국이 좀 강경한 목소리를 내려는 이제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제 단거리 미사일이나 앞서 있었던 발사들에 대해서는 이제 국제사회에서는 지적하는 목소리가 많았지만 어, 미국 측에서는 좀 묵인하는 측면이 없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난해에는 남북 대화, 남북 정상회담이 세 번이나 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비해서 올해는 아주 냉랭해요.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날씨로 친다면 아마 흐림이 될 수 있겠어요. 예, 지난해 세 번의 남북 정상회담으로 이제 미북 비핵화 협상 진전과 함께 남북 관계 개선에도 이제 큰 기대를 모았었는데요. 올해 이제 북한은 한국에서 제안하는 회담은 물론 이제 식량 지원까지 거부하면서 아예 이제 대화의 창을 닫아버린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일명 중재자 역할을 자처했던 이제 문재인 한국 대통령도 이제 미북 관계가 이제 얼어붙으면서 이제 그 사이에서 주춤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난해는 좋았고 올해는 흐림이라고 했는데 내년에는 어떻습니까?
네, 뭐 일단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내년에도 남북 관계에 험로가 불가피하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네.
내년에는 한반도 긴장이 대화가 한창 진행됐던 이 년 전에 비해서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이번엔 다른 얘기 하겠는데요. 어, 앞서서 반북 단체라고 할 수 있는 이 단체가 스페인에 있는 북한 대사관을 침입하는 그런 사건이 발생했죠.
일단 천리마 민방위라는 단체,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자유조선이라는 이름으로 개명을 한 이제 하나의 반북 단체가 주도한 사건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이제 그 당시에 어, 나온 보도에 따르면 이제 그때 그 단체가 북 스페인 주재 대사관에 이제 초청을 받아서 이제 뭐 거기 들어가게 됐다 이런 내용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그 사건이 이제 커지게 된 계기는 이제 그 단체에서 이제 유튜브에 이제 동영상을 올려서 이제 김정일, 뭐 김정은 이런 사진들을 짓밟는 이제 다소 자극적인 그런 내용을 담은 영상을 이제 인터넷에 공개하고 나서 이제 많은 논란을 일으켰었죠.
음.
이제 그 뒤로는 이제 스페인 당국에서는 이게 불법이라고 이제 그 사건에 연루됐던 이제 크리스토퍼 안이라는 이제 그 단체 관계자를 이제 구속하려 했고, 이제 지금은 이제 그 크리스토퍼 안은 이제 미국에 송환돼서 이제 미국 측 미국에 이제 억류돼 있던 걸로 알려져 있고요. 이제 그 단체를 주도하던 에이, 에이드리안 홍, 홍창이라는 사람은 이제 지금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근황을 이제 조사를 해본 결과 이제 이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 방법은 사실상 많이 없는 게 사실이고요. 자유조선은 대화를 통한 어, 비핵화를 지지한다 뭐 이런 내용도 담겨 있었지만 동시에 이제 북한 정권을 심하게 비판하는 내용도 동시에 담고 있었습니다.
네.
예.
지난 구월 이후로는 뚜렷한 활동은 어,
네, 목격할 수가 없었고요.
북한이 중국과의 대화, 북한이 러시아와의 대화, 뭐 이런 움직임을 미국에 대한 압박이다라고 많이 분석이 됐었죠.
예, 북한은 전통적으로 미국과의 대화가 제대로 풀리지 않을 때 자신들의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중국과 러시아를 찾았는데요. 지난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중국을 두 번 찾아서 시진핑 주석과 정상회담을 가졌고 올 유월에는 시진핑 주석이 반대로 북한을 찾아서 세 번째 북중 정상회담을 가지면서 양국 간 밀착 관계를 보여줬습니다.
네.
또 올 사월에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정권을 잡은 후 칠 년 만에 처음으로 러시아를 직접 방문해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과 이제 북러, 북러 정상회담을 가졌고요. 이러면서 이제 세 국가 간의 어떤 우호적인 관계를 나타냈죠.
네. 중국과 러시아도 각각의 이익이 있기 때문에 북한 김정은 위원장을 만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시다시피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의 이제 군사적으로 특히 최근에는 이제 중국과 미국이 경제적으로 가장 큰 경쟁 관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러시아와 중국은 김정은 위원장이 자국을 방문한 것을 통해서 이제 미북 회담에서 자신들이 제삼 주변국이 아닌 이제 적극적인 당사국으로서의 이미지를 대외적으로 이제 나타낼 수 있는 계기가 됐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가 대외적으로는 이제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지지한다고 하면서도 최근 유엔 안보리에 일부 대북 제재를 완화하는 결의안을 제출한 것만 봐도 이제 북중러 간의 이전 협력 관계를 이제 반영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천십구 년 북한 관련 주요 뉴스, 십 대 뉴스라는 제목으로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저희들은 다음 주에 나머지 북한 관련 십 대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한덕인, 김소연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